밑에 사람들은 데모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위에 배운 사람들이 밑에를 모아서 끌고 가는 것입니다. 누가 똑똑한 사람이 나와서 몰아서 끌고 가는데 약하면 끌려가는 것입니다. 집단이 데모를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끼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운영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방치했기 때문에 끌려가는 것입니다. 내가 거닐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성장하도록 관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종업원들이 십만 명이 있으면 성장하도록 노력을 해야 하는데 방치를 했다는 것은 성장하는 것을 방치를 했다는 것입니다. 돈을 안 주었다, 얼굴을 안 보았다가 아니고 성장하는 것을 방치를 했다는 것입니다. 사회가 이만큼 왔는데 우리 직원들은 아래에 있다면 사회에서 어떤 바이러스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바이러스를 몰고 와서 선동을 하면 엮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들고 일어나는 것이 데모입니다. 선동가가 없으면 데모는 안 일어납니다. 사회가 만연한 것입니다. 의사세계도 그렇습니다. 국민들에게 존중 받고 존경 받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의 생명을 중요시 여기고 국민들을 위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나를 헌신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전부 경쟁이고 나를 위해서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고 나를 위해서 출세하려고 하고 돈을 벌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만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쳐다볼 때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라고 봤는데 수준이 낮다는 것을 이 사회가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수준이 낮아야 데모를 하는 것입니다. 국민을 이끌려면 국민 수준을 높게 만들어가는 것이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국민 수준을 높이는 것이 이끄는 것입니다. 회사를 이끄는 것은 회사 수준을 높여가는 것이 이끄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아버지 책임자가 되는 것입니다.
돈을 주었다, 일을 얼마 주었다가 아닙니다. 일을 주는 것은 방편을 준 것입니다. 이 인연들을 이끌고 가기 위해서 어떻게 관리를 하고 이끌고 가는가, 이것이 나의 책임입니다. 이것을 잘못했으면 아주 힘든 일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스승님을 만나서 공부를 하니까 힘든 일이 안 생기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수준이 낮으면 싸움거리가 만들어지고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